바쁘실 텐데 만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셔야 할 분이 지금 안 보입니다. 우리 상임집행위원장으로 7년 반 동안 우리 회를 이끌어 주셨던 정동익 회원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개인 사정, 가정 사정에 의해서 이 저희 새날희망연대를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이 초대 상임집행위원장의 이장희 선생님이 2년 동안 하시다가 정동익 선생님이 10년, 2010년서부터 2017년 10월 약 7년 반 동안을 상임집행위원장으로 계시면서 우리 회를 이끌어 주시고 애를 많이 써주셨는데, 그래서 저희들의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감사장 겸 공로표창 표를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 어떻게 말씀드렸더니 한사코 반대 거부해서 그저 그것도 이루지를 못했습니다. 그동안에 받은 공로편이 뭐니 해서 집에 많이 있는데 지금 그걸 어떻게 처치해서 좋겠는가 고민하고 있는데 그걸 또 갖다 주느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말이에 더 이상 저희들 뜻을 전할 수 있는 길도 없어서 저는 그렇게 마음 아쉽게 생각했는데, 오늘이라도 혹시 나와주시면은 이런 뜻이라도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따가 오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안 나와 계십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가 보니까 김자동 선생님이 저희 공동대표로 계시는 김자동 선생님도 건강상 이유로 인해서 더 이상 못 나오겠다. 그러다 보니까 어쩌다가 내가 혼자 남았어요.
여기에 상임대표, 공동대표는 자리가 두 자리가 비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자천타천하셔서 나와주시면은 저희들 우리 회원들이 모시도록 하겠습니까? 빈자리 두 개 비워놓지 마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제가 혼자 바라고 있습니다. 상임집행위원장 자리는 그동안에 사무총장을 맡으셨던 주경원 선생님께서 상임집행위원장을 맡아주시기로 했고, 그 다음에 사무총장 주 선생님이 맡고 계셨던 사무총장에는 정현주 씨가 맡아주시기로 했습니다. 정현주 선생 사무총장을 맡아주시기로 되어 있습니다. 인사를 해주시죠. 그 전에 우리 상임집행위원으로 현재도 계십니다만은 이근흥 선생님께서 여러분 가지고 계신 문건 그 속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한반도 전쟁과 평화, 전쟁이냐 평화냐, 정말 지금 전쟁이 날 듯하고 안 날 듯하고 이런 어려운 순간에 우리 이근흥 회원께서 여기에 대한 좋은 말씀이 나올 듯합니다. 여러분 질문을 통해서 혹시 말씀 부족했던 것 이런 것들을 좀 보완 보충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털어놓고 말씀 좀 많이 해주셔서 앞으로 우리가 나갈 길이 좀 든든하게 자신만만하게 우리가 우리만이라도 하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또 길이 없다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 없는 길, 또 많은 길, 그 중에서 우리가 가려서 가야 되는데 이 시간이 전쟁이냐 평화냐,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실컷 좀 고민 좀 하시고 마음에 있는 것 다 털어놓으셔서 앞으로 나가는 길에 우리의 참고 양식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상임집행위원장 주정헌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번 달로 해서요, 만 9년입니다. 새날희망연대 출범한 지. 그런데 7년 반 동안 우리 집행위원장님을 맡아 계시던 정동익 위원장님께서 사모님이 좀 불편하시고 그래서 병간호도 하시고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어려우시다고 도저히 더 이상 못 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렇게 다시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제가 있는 날 동안 열심히 새날희망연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지금 여기 안 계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한번 응원의 박수를 한번 빨리 사모님 쾌차하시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러면 본회의 진행에서 지금 회무 보고를 새로운 사무총장 정현주님께서 회무 보고를 전체 회의 보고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키 크고 미녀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새로운 사무총장으로 지명된 정현주라고 합니다. 들리시나요? 제가 부족한 게 많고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했던 바대로만 일을 하면 된다고 해서 그냥 사무총장 자리를 수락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108차 원래 회의안 전차 회의 보고를 하겠습니다. 9월 1일 금요일 오후 3시에 명동 향린교회에서 53명 참석으로 원래 회의가 있었습니다. 98차 포럼 주제 및 발제자를 확정했고요. 발제는 2017년 한반도의 전쟁과 평화, 발제자는 이건흥 단체 신채호 선생님, 선생 기념사업회 사무처장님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109차 원래회의 일시 및 장소는 11월 3일 오후 3시 이곳 명동 향린교회로 하기로 결정됐고요.
99차 포럼 주제 및 발제자는 아직
4번 안, 4번 안, 거기 밑에 보세요.
네네, 4번안. 그거는 상임집행위원회에 일임하는 것으로 하겠고요. 기타 안건으로는 회의 마치고 장원균 선생님 회비 2만 원, 이혜숙 선생님 2만 원, 김윤호 선생님 식비 후원 89,000원이 있었습니다. 회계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의 회계입니다. 수입은 전월 2월이 25만 5,632원, 그 다음에 발제 강사료가 1일날 20만 원이 나갔고요. 1일 포럼 식대 거출 8만 원, 그 다음에 교회 대관료 6만 원, 그 다음에 장원균 회비, 이해숙 회비 2만 원, 2만 원씩 4만 원이 들어왔고요. 일단 수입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현도 월회비 10,000원, 박한창 연회비 10만 원, 이석영 후원금 10만 원, 예금이자 96원, 그래서 월 수입이 총 33만 96원입니다. 2월 금액까지 합쳐서 수익 누계는 58만 5,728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출 내역으로는요. 발제 강사료가 20만 원, 교회 대관료 6만 원, 이천동 통신비 10만 원, 사무실 운영비 5만 원, 결산소득세 10원, 전화료 10,510원 해서 월 지출계 총 합이 42만 520원이고요. 따라서 잔고는 16만 5,208원이 남게 되었습니다. 연회비 납부자 명단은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일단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김재영, 주칠규, 김익완, 정성근, 정동익, 이장희, 김병태, 김자동, 전창일, 김기준, 송태경, 주정헌, 최천택, 성재산, 상, 서종현, 이건, 정혜열, 박훈규, 이건흥, 박현석, 박한창 이상의 선생님들이 연회비를 납부해 주셨습니다.
월 회비는 차현도 7만 원, 박현민 5만 원, 이기모 10,000원 등 저 이렇게 지금 보시면 나오는 많은 분들이 내주셨고요. 또 이제 별도로 후원금도 내주신 분이 김기준 4만 원, 이창주 식대후원 4만 원 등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3번 실행보고. 9월 8일 오후 3시 청파동 사무실 상임 집행위원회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10월 10일에서 12일까지 3일 동안 서울대에서 민가협 후원 장터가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사무 보고를 마치고요. 집행위원장님 통해서 토의 안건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처음으로 사무총장 하시면서 회의보고 했는데 너무 잘했습니다. 여러분 잘했죠? 큰 박수로 힘을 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토의 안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109차, 오늘이 108차인데요. 다음 109차 원래의 일시 및 장소 확정. 2017년 11월 3일 오후 3시, 다음 달 11월 3일 오후 3시 명동 향린교회로 확정해도 되겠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2안으로 제99차 포럼 주제 및 발제자 확정. 발제는 적폐청산 무엇을 해야 하나. 발제자로는 신상철 진실의 길 대표, 서프라이즈 대표하는 신상철님이 다음 달 11월 3일 발제를 하기로 상임집행위원회에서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다음 3안 제110차 원래회의 일시 및 장소 예정 17년 12월 1일이 금요일인데요. 1일이 너무 빠르면 8일로 하면 어떨까 해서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좀 묻고 싶습니다. 12월 1일이 첫 번째 금요일이고 8일은 두 번째 금요일인데 어떻게 1일로 그냥 할까요?
그냥 하지.
예, 첫 번째 금요일로 그냥 하죠?
그럼 예정대로 해.
예, 그러면 첫 번째 금요일 12월 1일로 하는 거로 그렇게 결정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110차 원래 일시 이제 장소 또 역시 향린교회로 이 장소. 우리는 다른 장소를 물색해서 다른, 아까도 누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다른 데 장소를 하면 어떠냐. 그런데 우리는 이 발제자분들 섭외를 2달 전에 다 미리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결정을 지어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2달 전에 이 장소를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장소가 장소 변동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예약돼가지고. 그런 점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은 제 3안 원래 회의 일심의 장소는 12월 1일 향린교회로 이렇게 확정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그렇게 결정하겠습니다. 그 다음 사안 100차 포럼 주제 및 발제자 선정. 혹시 여러분들께서 어떤 발제로 발제를 했으면 좋겠나 하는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발제, 뭐 어떤 주제로 발제를 했으면 좋겠나. 생각하신 게 없으시면 언제든지 생각이 있으시면 저희 집행부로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회의를 하면서 참조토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4번 안은 그냥 상임 집행위원회로 그냥 위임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 it be.